에이, 하나하나 진짜.
어, 좋아. 빡할 일이 없어. 네, 자신 있는 거죠. 이봐, 이봐, 또 빡이잖아. 아우, 다행이다. 와, 이거 치면 빡이 확률이 있으니까 저거 치라니까. <laughs> 안 갔다, 다행히.
좀 자세가 좀 안 나올 것 같아요.
이게 왜 저저갔노? 그냥 원코, 원코로, 아니, 원코로 끄는 거지. 살짝. 그럼 다음 볼 좋아져요. 맞으면.
아, 정말 진짜 참 미치네. 야, 그래 차이 얼마 안 나네. 이거 누가 다친 거예요?
히로님이 응원해줘서 좀 살아나고 있어요.
아, 얇다.
아, 알아서 괜히 괜히 맞.
나 두 개 치지 않았어요? 왜 하나 올렸어? 두 개 쳤잖아. <laughs> 정신이 없구만.
두개 쳤어요.
그죠? 두 개 맞죠? 하나 쳤어요? 두 개 치셨잖아. 두 개. 요거하고 원쿠션하고 두 개지. 응. 아, 우리 편이 아닌가 봅니다. 폭행 우리 폭풍님이.
아,
아,
아유.
여기 치시고요.
아, 차분하게 천천히 공 쓰고. 응. 어우, 불안해. 아이고, 불안하게 맞는다. <laughs>
정말로 귀를 막 치시고 안 따라서 언제 오시 오셔야 되겠네.
어우, 좀 좋다. 좀 좋다.
네?
오, 좋아.
삼,
자, 이제 비슷하게 남았어요. 음, 좋아, 좋아. 아, 오, 뺐어요.
나이스.
나이스. 뭐야? <laughs> 빠져서 나이스 한 거예요? 아.
오늘 좀 운때가 좀 안 좋으시네.
나이스 해갖고 빠졌네.
야, 어떻게 그렇게 빼냐.
아, 나이스 안 했으면 안 빠졌을 것 같은데.
빡 안 한 게 어디야.
예.
<laughs>
그래서 막
일 점.
아, 저 그래서 저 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아예 잘했어요. 이 정도면 잘 친 거야. 빠지는 건 어쩔 수 없어. 아, 너무 잡았다, 회전. 일 점.
아까 잡아도 안 잡히던데 그래도 갑자기 잡히네. 아니 아까는 아무리 잡아도 안 잡히더라고.
일, 이, 삼,
거의 끝났다고 봐야죠. 몇 개 남았어요? 열 개?
열 개요.
네.
네, 큐텐 내려놓으세요. 자, 쿠션까지만 들어갈게요. 인간적으로. 사구는 한 방이다.
사,
한 방.
오, 육, 칠, 팔,
한 방이다. 몇 개 남았어요?
구,
네 개?
네 개요.
세 개?
십.
세 개.
두 개?
두 개.
예?
그때까지 안 기다려줄 거예요. <laughs> 꿈도 야무지셔.
기다려요. 다음에 칠게요, 내가.
전혀 나 한 방에 사구는 한 방에 한 방.
내가 다 칠게요.
어때?
하나 남았습니다.
쿠션? 자, 예, 약속대로 쿠션까지만 들어갔습니다.
쿠션입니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그렇지.
오, 빠졌다. 어, 좋다. One, two, three.
아, 아이고, 미안해. 제가 하나. 하나만 더 칠게요.
나이스.
아, 쓰리까지 하면 이거 병 날라오는 거 아니에요?
아유, 아니에요.
해도 돼요?
아유, 괜찮아요.
아, 죄송합니다.
예?
아이, 당황하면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아, 왜 이렇게 길게 나와?
야, 쓰리가 죽었냐.
어, 어, 무조건 꺾이는 각인데. 아이지, 매너가 있지. 쓰리까지 어떻게 해?
칠거 다 치시고 잡고 나가야 되냐.
안 친 거, 안 친 거예요, 안 친 거. 자, 매너가 있지. 우리는 새로 오신 분들한테 이렇게 욕먹게 치면 안 됩니다.
칠거 다 치시고 잡고 나가시면 아,
자, 기회를 드려야죠.
보여요?
얘네들은 너무 좋으셔서 너무 쉽게
양심 있어야지. 자, good shot. 파이팅. 아이고, 이거 뭐야. 끝내라고.
알아서 치세요. 폭행님이 또 오늘 마지막 히어로로 폭행, 자, 폭풍님을 또 마지막 히어로로 만들어 드려야죠.
바람이 좀 만듭시다.
오늘 안 됐는데.
우리 몇 개 남았어요?
몇 개 안 남았어요. 여덟 개.
아유, 잡을 수 있어요.
한 큐, 한 큐지 뭐.
잡을 수 있어요.
그럼
아유, 잡을 수 있어요. 충분해요.
충분합니다.
널널해요, 우리가.
갬뱅이는 잡, 아무리 뒤져도 뒤진 게 아니에요. 갬뱅이는. 하지만 제가 사연승은 하겠습니다. <laughs> 자, 화이팅!
내가, 내가 삑사리만 안 나오면 돼.
아, 자, 이십오 이닝. 자, 여덟 개, 유검팀도 여덟 개밖에 안 남았어요. 두 분이 협동하면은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어?
오, 안 가, 안 가, 안 가. 자, 일곱 개. 자, 카운트다운 일곱 개, 세븐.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좀 안 맞아주네요, 그게. 아, 이거 좀 끝나버렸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서 어떡하나, 이거. 여기네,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에헤이.
아이고, 저기만 떨어뜨리면 끝나네.
<laughs> 두껍게 맞아도 되고.
야, 너무 얇게 걸렸다, 너무 얇게 걸렸다.
에헤이.
와.
아하.
<laughs> 이렇게 얇게 걸리냐? 조금만 더 두껍게 맞았어도 되는 건데. Good shot. 여섯 개. 여섯 개 남고. 야, 이거 숨어. 오, 괜찮네요. 괜찮아. 안 잡았어.
안 잡았어요, 지금. 시내로 반대.
아이고, 이거 어떻게 이거 안 맞아버렸네.
이백 구멍. 이백 대마 구멍 한번 봅시다.
저쪽으로 가서 여기를 가서 자, 비껴치기로 치면 딱 맞겠죠. 자, 여기 맞고 공 맞고 비켜서 올라가. 자, 왼쪽 오른쪽 회전 주고, 자, 좀 세게 꺾이게.
힘 받기가 쉽지가 않더라고.
잠깐만요, 잠깐만.
아까 내가 지금 그거 하려고 아침 그거 치려고
아직 아직. 자, 여기 여기 오른쪽 회전 주고 여기 있지.
몸을 뭐 그렇게 오래 그죠?
저쪽 오른쪽 회전 주고 세게.
깎여는 필요 없어요. 가만만 오십 번만 쳐도 돼요. 오십 번만 치면 몇 십 번만 치면 돼요. 뒤에 들어, 몸이 튀어가지고.
아, 야야야야.
죽을 뻔했네.
회전이 없네. 이 사람 회전이 지금 안 들어갔어. 저렇게 공이 무당으로 저렇게 갈 리가 없는데 회전 안 주, 안 주신 것 같아. 네, 어찌됐건
없어요. 여기서 나오는
공이 무회전으로 다니죠. 예, 회전 안 들어갔어 거기에. 아, 김진영님 감사합니다. 우리 히메님도 추. 오, 나이스 나이스.
어우, 몸 세게 만들어. 어우, 씨.
이야, good shot good shot.
전화 넘어졌네.
좀 안 나고 good shot이.
몸을 세게 만드네, 이제.
우리 히메님의 응원까지 또.
어.
자, 이거 뭐 질일은 거의 이 퍼센트죠. <laughs> 자, 역회전 good shot. 자, 네 개 남으시고 네 개. 오늘의 마지막 게임입니다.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아, 좀 길죠.
감사합니다.
야, 조금 하지 마. 아, 씨, 잘 봤네. 자, 이십팔 이닝. 아, 유공팀 이십팔 이닝.
이야.
아, 딱 맞게 간다. 딱 맞게 가.
오시는 거 좋아하셔.
딱 맞게 가. 어, 나이스.
<laughs> 잘 치시고 두 분 다.
세 개.
오늘 이백이 오시다.
자, 아주 열정이, 의지가 대단합니다. 우리 검단공님의 의지가 하늘을 찌르고 있죠. 오, 쌍대, 쌍대. 두 개만 더 치면 쿠션. 자, 지든 이기든 페어 플레이 하는 거죠.
뭐 승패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맨날 이기고 지고 하는 거지.
이야,
와, 이거. 아, 넘어간다. <laughs> 쌍대, 쌍대.
실력이 안 풀려. <laughs>
끝났어요.
이땐 또 왜 실력을 먹어? <laughs>
밀리면 지금 밀리잖아요. 이게 칠 때 밀리잖아.
가운데 주고 여기 세게.
세면 풀려버려.
걸려 적당히.
그렇지? 그리고 끌리면 세다 보는 거야.
아니, 상관없어요.
끌렸거든.
여기 맞고 이렇게 여기서 얇게 걸려, 여기서 옅게 주고 올라가니까 가운데 주고
부드럽게. 투박하게 오거나 밀려서 끌리면은 약간 약간 밀려서 끌리면 음.
지금 땡겼지?
무시 주고, 무시 주고 여기, 여기 세게 밀어쳐요. 아우, 왜 공이 안 걸려? 아하, 너무 위에를 줬나? 공만 걸리면은 횡단으로 올라오는데. 오, 빠집니다. 어,
에이.
구멍. 야, 구멍이 너무 작다.
애매하네.
예.
구멍이 나와도 크네.
음.
야, 그렇지. 접시, 접시. 아, 여기만 타야 되는데 접시가 먹어야 되거든요. 여기서. 아, 야, 참 이게 또 참 쿠션이 먹어야 되는데.
이게 위에 부탁했어.
야, 이거 고치면 감아 감아드리네 그냥.
자, 삼십이. 자, 쌍대인데, 아, 이거 아, 끝났다, 끝났어, 끝났어.
에이, 그렇게 만만치 않네. 자, 어, 이거 빡세게 좀 잘 치시네. 우리는 사백 이하는 못 치게 해가지고 칠 개가 있어야지.
자, two point, two point, two tip 주고 two point.
<laughs>
조금 세게, two point 세게. Two point 오른쪽 two, two tip, two tip. 너무 세게 말고 적당히 세게.
적당히 힘든데.
예. 아, 안 끌리네.
아, 죽어야 돼.
잘 걸었는데.
충분히 충분히 있는 거.
예, 잘 끌, 조금 끌리듯이 걸려야 되는데 잘 쳤어요. 예.
야, 조금 진짜. 그래서 잡아버렸는데.
계속 잡히니까
모르겠어요, 그냥.
자, 쌍대 유검팀.
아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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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살이가.
마이너스 턴. 쓰리대 저거
아니, 한 번씩 거예요.
아, 이걸 정말 진짜 상당하네.
어휴, 저한테 뭐라고 안 해요? 맨날 비싸게 한다고. <laughs>
아유, 삑사리고 뭐 가끔 하는 거죠. 그걸 그런 거 갖고 뭐라 그래요.
아, 가끔 해요. 오늘 한 여덟 번, 아홉 번인가 했어요.
아유, 그래도.
그러니까 딱 기교는 있는데 몸이 안 따는 거야. <laughs>
에이.
아이고, 그렇지. 아야야야야야. 아, 흰공이 왜 맞아?
그러니까
정확했는데.
많이 맞았다 했는데.
아, 야, 진짜 어이없다 이거. 불길한데 이러면. 흰공만 안 걸렸으면 회전이요, 정회전이라 딱 걸, 딱 끝난 건데.
무조건 저거 치셔야 돼요. 이거 치시면 안 돼요.
어, 무조건 저거 쳐야 야, 잘 걸었는데. 자, 쓰리대. 오, 오, 야, 밀어준다. 밀어, <laughs> 아, 안 밀어주네. 자, 벽 타고 안 먹어.
다 맞, 다 맞을까봐.
아유, 이 와중에 뭘. 아마 신경 써요.
이거 쳤으면 저거 다 그냥 줬어요. 집 보면 당연히. 네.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해서 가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불리는데 뭐 큰일 나고 치죠.
네.
제가 잘 보면은 내가 끝나게 하거든요.
한시 상단 주고 한시.
음, 사용하시면 아,
예. 예, 가능하죠. 돌아서도 있어. 세게. 자, 여기 여기 한시 한시 쭉 밀어쳐요. 아하, 이거만 안 걸렸으면 어려워. 어차피 칠 게 없어, 그거 말고.
안 따라가 안 맞아요.
어, 삼십사 이닝.
야, 그만해.
싸, 쌍대. 쌍대, 쌍대. 아, 길다. 길다. 어.
아, 예전에 먹어갖고 된다, 진짜.
예?
예전에 먹어가지고.
아니, 회전이 아니라 시내로 안 줬는데 그래도 이제 각도가 있으니까 내가 이건 내가 못 치네.
아이고.
지운다만 돼도 치네.
갑자기 십육 이닝은 뭡니까?
누가 들어 들어와서 얘기하는 거 아시는 분들이에요 다?
예.
아.
설마 강 작가님이 거, 거신 거예요? <laughs>
나이스!
어,
신으로!
아, 끝, 끝, 끝.
나이, 어, 나이, 어, 나이스. 와, 끝났다.
잘 쳤습니다. 뭐, 뭐 야잘없죠. 뒤로도 있고 앞으로도 있고. 이미 쓰리코 먹고 내려왔어요. 잘 쳤습니다. 우리 유검팀을 상대로 우리 폭행팀이 자, 사십구 이닝까지는 안 갔죠. 몇 이닝이었어? 삼십사 이닝, 삼십사 이닝.
아유, 내가 복수까지 줘.
예. 자, 강 작가님 제가 복수전 해드렸습니다. 두, 저분들한테 두 번이나 패했죠. <laughs> 제가 복수해드렸어요. <laughs> 자, 이기고 지고 뭐 중요하겠습니까? 예. 재밌게 노는 거죠. 우, 저도 저는 웃기고 이겨도 웃깁니다. 자, 우리 여러분 마지막까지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내일 또 월요일이지만 또 많은 분들이 오시기로 했어요. 자, 평일 월요일이지만 또 휴가철이고, 자, 내일 오실 분들 많으니까 내일도.